자, 그럼 제품력 실험 결과 오 위 제품부터 공개해주세요.
오 위 나오면 안 되는데.
안 돼, 안 돼. 아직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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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, 이거 너무.
아, 이거 좋았는데, 이거?
그다음 사 위는 일 번.
사 위 이 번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일 번?
아. 삼 위의 제품도 바로 공개해주세요.
일 번 아니면 오 번. 어, 일 번.
아, 진짜? 대박! 오! 아, 진짜? 대박! 진짜로?
인정할 수 없어요.
이게 항상 이 느낌이랑은 달라, 너무.
네, 이제 남은 건 신상템 일 번 G 브랜드와 가성비템 오 번 I 브랜드의 대결입니다.
가장 신상 제품이어서 사월에 출시된 로즈마리, sea salt가 들었다고 하고.
거품 장난 아니다, 진짜.
그 거품이 되게 부드럽게 나는 느낌?
부드러운 거품도 좋고, 그러니까 냄새도 좋고.
음. 용량도 좋고.
여름 내내 쓰겠다, 하나 사면은.
성분 어플 어워즈에서 일 위를 하기도 했고요.
Top to toe여가지고 샴푸도 된다고.
와, 부드럽다.
오, 좋다.
아, 얘도 부드럽다. 보들보들. 아, 오늘 좀 어려운 것 같아. 최종 일 위 제품을 공개해주세요. 아, 오 번이면 좀 속상할 것 같아. 둘 중에 계속 고민했었는데. 어, 아, 아, 어, 아, 아.
제일 싼 게 일 등이니까 그건 좋다.
뷰라벨 body care 특집 다음 주 이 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럼 모두 뷰티풀한 한 주 되세요. 안녕. 안녕.
안녕.